너무 다행이다.
가지 가봐. 어.
아, 가지 좋아. 아유.
가봐, 가봐. 무서워?
음, 천천히 해.
이, 이, 이쪽으로 올 생각인가 보다.
가지 천천히. 응.
살짝.
워낙 조심성이 있어서.
그럼 얘 정말 조심성 있는 애야.
아유, 그래도 신통하네.
어디로 갈라나?
음. 아유, 예뻐. 아유, 저렇게 날씬해. 어머, 어머, 어머. 아유, 가지야, 너무 예뻐. 아, 아이고, 기특해라.
이거 보여주네.
와, 세상에. 아우. <laughs> 어머머머, 어머머머.
아, 넓은 데로 와서 자기가 특별히 마련한 넓, 널찍하게.
와, 어, 가지 너무 좋다. 가지 여기서 잠 많이 잘 것 같아.
네.
어디로 올라갔어요?
여기, 아, 여기서는 처음에는 여기 소파 등받이로 와서 여기를 발을 디뎌봤어.
처음에?
그리고 여기서 뛰어 올라가면 한 번에 올라갔어.
어, 여기서 그냥, 아,
어.
아,
가지. 아, 아, 밑으로는 좀 힘들걸?
가지 밑으로 가봐, 밑으로. 뭘 힘들어.
어, 어. 아,
위로
힘들게 뭐 있어.
처음에는 좀 힘, 야, 나는 저 구름다리로 저렇게 건너가는 것도
위로 간다.
어우.
어, 너무 좋다.
오, 과감하게 한 번 해봤다고 또 빨리 가네.
너무 귀엽네. <laughs> 그러니까 겁나서 그런 거 아닐까?
저기도 가봐, 저기도 가자.
음, 너무 처음부터 많은 걸 바라지 마.
이쪽으로는 우선 오래 걸리 오래, 오래 걸릴 것 같아.
어, 어. 아, 그래도 기특하네. 너무 예쁘네.
그러니까
아유, 눈물 나려고 그래.
어, 간다, 간다. 아, 발 디뎠는데.
어, 음.
자기 또 명언 해야지 먹고 살려고.
어, 발 디뎠어, 발 디뎠어.
아, 가, 어, 아, 어, 가지 잘했어.
근데 돌아왔어. 응.
내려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?
밑으로 또 온다.
어, 어머, 와, 와, 어머머머머.
가지 여기 떨어진다고 할머니가 무시했는데.
아,
어우.
어이구, 한번 내려오네.
아.